탄 일로 와. 탄아? 탄아? 아, 알겠어. 너 줄게. 슈바. 탄아? 탄이가 성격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놀겠다. 보니까 좀만 더 있으면 놀겠어.
어? 조금만 더
꼬리 흔들잖아.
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보자.
꼬리 흔드는 거 봐.
들이대, 들이대, 슈바야. 오,
좀 있어야 뭐.
오, 오, 뭐야? 건드려? 그러니까 슈밤이가 노는 방법을 몰라.
아니야, 이렇게 노는 거야.
그런가? 지금 두 대 쳤어.
응.
어, 간다. 간다. 발견했다.
꼬리 세웠어. 이렇게 있어야지.
발견했어, 발견했어. 신경전. 양이랑은 잘 안 놀아, 보면도. <clears throat> 얘도 양이랑 잘 안 놀아.
예? 쫓아만 가봤지.
온다, 온다. 오, 오, 오. 하악질한다, 하악질. 탄아 도와줘. 응? 야옹아, 야옹아, 야옹아.
만났다.
오, 오, 만났다, 만났다. 어? 탄이 맞는 거 아니야? 오, 슈밤이 지켜주러 왔어. 어, 아닌데?
무서워.
뭐 보고 짖는 거지? 탄이 벌써 대장됐어? 탄이 땅 보러 온 사모님 같아요, 진짜. 럭셔리함이 있어. 어? 왜? <laughs> 봤어, 방금?
<laughs> 또 좋았어.
그니까 뭐 보고 그러는 거지? 뭐 있나 저기?
엄청 크지, 짖는 소리.
응. 진짜 강아지처럼 짖는다. 월월 하고 짖네.